반드시 서울의 변화, 진짜 대한민국은 진짜 서울의 완성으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서울을 고비용 도시에서 저비용 도시로 바꾸기 위해서 제일 중요하게 제시한 것이 서울형 기본사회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기본사회를 굉장히 강조하셨죠. 기본사회 서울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어르신들 관련돼서는 최소한 이동의 편리성, 이동의 접근성을 위해서 대중교통은 지하철과 함께 연계해서 무상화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도심 지역은 개발과 보존이라는 두 가지 가치를 잘 조화해야 합니다. 강남에 버금가는 경쟁력을 갖추는 데는 종로, 을지로, 명동, 남산 이 지역을 다시 부흥시키고 개발한다면 저는 강북 지역이 대폭 발전할 수 있는 전기가 마련된다고 생각합니다. 일하고 살며 즐기고 배울 수 있는 그리고 녹지 공간이 충분한 지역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